기초연금이랑 기초생활보장이 같은 거 아닌가요? 이 질문 정말 자주 듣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려 하시죠. 둘 다 정부에서 돈을 준다는 점은 비슷하지만 사실 이 두 제도는 출발 목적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노후 생활을 돕는 제도, 기초생활보장은 연령과 상관없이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돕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막상 본인 상황에 맞게 신청하려고 하면 나는 어떤 제도를 신청해야 하지? 두 개 다 받을 수 있는 건가? 이런 부분이 가장 헷갈리죠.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변경된 최신 정보와 함께 두 제도의 핵심 차이, 그리고 동시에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제도의 목적부터 다르다. 먼저 두 제도가 왜 만들어졌는가부터 살펴볼까요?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노후 소득을 보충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득이 줄어들고 생활비 부담은 그대로 남잖아요. 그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 국가가 일정 금액을 매달 지원하는 겁니다. 반면 기초생활보장은 연령에 상관없이 기본적인 생계 유지가 어려운 국민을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이십 대든 칠십 대든 모두 신청할 수 있죠. 쉽게 말하면 기초연금은 나이로 받는 제도, 기초생활보장은 소득으로 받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공단이 주로 관리하고 기초생활보장은 지자체 복지부서가 심사합니다. 이. 지원 금액과 내용의 차이. 이번엔 금액 차이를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 단독 가구 최대 금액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입니다. 부부가 둘 다 받을 경우엔 일 인당 약 이십칠만 사천 원 정도로 조정됩니다. 이건 일종의 생활비 보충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 기초생활보장은 항목별로 지원이 다릅니다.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생계급여. 둘, 의료급여. 셋, 주거급여. 넷, 교육급여. 이 중에서 생계급여가 생활비 성격에 가장 가까운 지원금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즉, 기초연금은 노후의 생활비 보충용, 기초생활보장은 전체 생계를 책임지는 기본 생활비용입니다. 기초연금이 추가 용돈이라면 기초생활보장은 최소 생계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삼. 누가 받을 수 있을까? 그럼 구체적으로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기본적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소득인정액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득인정액이란 실제 월급뿐 아니라 재산, 금융자산 등을 환산해서 계산한 금액이에요. 그래서 통장에 돈이 많거나 부동산이 있으면 감액될 수 있습니다. 반면 기초생활보장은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 중장년층, 노인 모두 신청할 수 있죠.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수치를 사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계급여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 사십 퍼센트 이하, 주거급여 사십팔 퍼센트 이하, 교육급여 오십 퍼센트 이하. 즉, 한 단계씩 올라갈수록 조금 더 완화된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또한 기초생활보장은 가구 단위로 심사하기 때문에 같이 사는 가족의 소득과 재산이 모두 합산됩니다. 이 점에서 개인 단위로 심사하는 기초연금과 큰 차이가 있죠. 사. 두 제도 동시에 받을 수 있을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기초연금이랑 기초생활보장 둘 다 받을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만약 생계급여를 받는 분이라면 기초연금 금액이 생계급여에서 일부 차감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생계급여 칠십육만 원을 받던 어르신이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되면 생계급여가 줄어들어 실제로는 전체 수령액이 거의 비슷해집니다. 반대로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라면 기초연금을 그대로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생계급여 수급자는 일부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다른 급여 수급자는 중복 수급이 가능합니다. 오. 신청 방법. 그럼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두 제도 모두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분증과 통장, 가족관계 증명서 정도만 챙기면 됩니다. 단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나 공단 중 가까운 곳에 가면 되고 결국 심사는 국민연금공단이 담당합니다. 기초생활보장은 반드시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해야 합니다. 소득과 재산 증빙 서류, 임대차 계약서 등이 필요하고 지자체 복지 담당자가 조사 후 최종 결정합니다. 핵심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조건이 맞아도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육. 이렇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노후 보조금, 기초생활보장은 저소득층 전체를 위한 생계안정 제도입니다. 금액만 보면 기초연금은 월 삼십사만 원, 기초생활보장은 일 인 기준 칠십육만 원 수준으로 다릅니다. 두 제도 모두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접수 가능합니다. 만약 본인이 육십오 세 이상이고 소득이 많지 않다면 기초연금과 주거급여, 의료급여를 함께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도는 해마다 기준이 바뀝니다. 그래서 매년 기준 중위소득이 발표되면 그에 따라 금액과 조건도 자동으로 달라집니다. 항상 올해 기준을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복지는 아는 만큼 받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보다 혹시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주민센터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 기초연금과 기초생활보장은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안전망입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정부가 마련한 복지제도는 점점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조건이 맞는다면 꼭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받을 수 있는 복지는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말 꼭 기억하세요. 영상 내용을 글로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을 클릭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알기 쉽고 유익한 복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